안녕하십니까? 종로기술사학원에서 제공하는 출퇴근길 기술사 공부법 매일 공부 아침 용어의 진행을 맡고 있는 윤성민 인사 올립니다. 매일 공부 아침 용어만 꾸준히 청취하셔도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첫째, 1교시 용어 모르는 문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둘째, 핵심 용어만 정리함으로 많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됩니다. 셋째, 쉽게 건축 시공 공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출퇴근길을 활용한 기술사 공법 매일 공부 아침 용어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늘은 열교하고 냉교 현상 한번 알아보고 싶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열관류 및 열전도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문제는 2차 면접에서도 굉장히 자주 물어보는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알다시피 2차 면접으로 들어가는 면접위원이 또 출제위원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채점위원도 되고요. 그래서 그 열교하고 냉교 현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키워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교와 냉교는 건축물을 구성하는 부분 중에서 단면의 열관류율 저항이 어떻게 된다고요? 국부적으로 작은 부분에서 발생되는 열교환 현상이라는 겁니다. 단면의 열관류율 저항이 국부적으로 작은 부분에서 발생되는 열교환 현상. 이게 뭐라고? 열교와 냉교 현상이라는 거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열교와 냉교는 건축물을 구성하는 부분에서 단면의 열관류율 저항이 국부적으로 작은 부분에서 발생되는 열교환 현상. 이것이 뭐다? 열교와 냉교 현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열교와 냉교 현상이 발생이 되면요. 열교와 냉교 현상이 발생되면 구조체 전체의 단열성이 저하된다라는 거예요. 지난번 시간에도 열교와 냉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했었는데 마찬가지 개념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메커니즘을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자, 이 열교와 냉교 현상은 뭐죠? 네, 요거는 아니죠. 네, 열교와 냉교 현상은 뭐죠? 그렇습니다. 성질에 관한 문제죠.
예, 성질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메커니즘이 나온 거죠. 네. 그래서 cold bridge, 예, 얘는 냉교 현상이죠. 그 다음에 heat bridge는 열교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찬 공기가 요렇게 들어와서 더운 공기와 맞으면, 예, 결로가 발생이 된다라는 거죠. 이 cold bridge는 주로 언제 발생이 될까요? 그렇습니다. 겨울에 많이 발생이 되겠죠. 왜? 이 찬 공기를 한번 봐주세요. 이 찬 공기는 어디 있는 거예요? 외쪽에 있죠. 그쵸? 자, 두 번째로 더운 공기가 요렇게 빠져나가는 현상을 볼 수 있겠죠. 그쵸? 이게 heat bridge 열교 현상인데, 이렇게 열현 손실이 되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요 더운 공기는 이제 겨울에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열 손실이 된다라고 볼 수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한번 좀 이야기를 좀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원인은 뭐냐? 원인이 도대체 뭐냐? 열관류 저항이 국부적으로 작은 부분에서 발생된다고 얘기했었잖아요. 아까 전면에 열관류 저항이 국부적으로 작은 부분에서 발생되는 열교화 현상이라고 말씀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열의 이동이 많은 곳, 그 다음에 내부의 더운 공기가 외부로 빠져나갈 때 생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방지 대책을 한번 보게 된다라면 여기 나와 있는 외단열 시공을 하는 게 좋겠다. 네. 그 외단열 시공의 대표적인 게 뭐죠? 네, 드라이비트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통기구를 설치하자. 그 다음에 우각부 부분이죠. 여기 우각 부분. 네. 그래서 단열재 내부의 우각부를 보강하자. 즉 우각부는 뭐예요? 코너 부위를 말하는 겁니다. 접합 부위의 코너 부위. 이런 부분들을 보강을 해야 된다라는 거. 이 열교와 냉교 현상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예. 요거에 관련된 사항은 아주 시험 문제에 자주 출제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02년도, 09년도에 출제됐죠. 네. 두 번째로 열관류율 및 열전도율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열관류율은 뭔가요? 네, WM 제곱미터 제곱의 패시브 주택인 경우 0.15에서 M 제곱 K 이하로 되어 있다라는 거. 그쵸? 네. 그 다음 열전도율이란 두께가 1m 재료의 열 전달 특성이라는 거죠. 그쵸? 그래서 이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숫자가. 네.
0.15 W 슬래시 M 제곱 K, 이거 0.86 칼로리 슬래시 MH 도시라는 거. 네. 그래서 제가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쵸? 뭐라고요? 대리 운전은 뭐예요? 1586. 예, 옛날에는 2580이었는데 지금은 대리운전이 1586이다. 예, 꼭 외워주시면 좋겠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열관류율이란 특정 두께를 가진 재료의 열 전도 특성이죠. 단위는 WNK 제곱이라는 거. 그 다음에 패시브 주택의 경우에는 0.15 NK 이하로 돼 있다라는 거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열 전도율이란 두께가 1m 이상인 재료의 열 전달 특성. 그래서 단위는 WNK 또는 칼로리 MH 도시이다라는 거. 요거 꼭, 그래서 1WNK는 0.86 칼로리 MH 도시라는 거. 요거 꼭 외워두셔야 돼요. 외우자. 요거 꼭 외우자. 요거 숫자 플러스 단위 꼭 외우자. 네. 꼭 외우자라는 거. 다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자, 특정 두께를 가진 재료의 열 전도 특성이고요. 패시브 하우스 경우 0.15 W 슬래시 N 제곱 K 이하라는 거. 자, 열 전도율이란 두께가 1m 이상인 재료의 열 전도 특성이고요. 단위는 WNK 혹은 칼로리 MH 도시이고 1WNK는 0.86 칼로리 슬래시 MH 도시다 라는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열 관류율과 열 전도율의 계산이 굉장히 중요해요. 아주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열관류율 계산식과 열전도율 계산식을 보게 되면 열관류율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열전도율 계산식 같은 경우에는 열전도율은 열관류 곱하기 재료의 두께라고 나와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요거 꼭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열전도율하고 열관류율은 숫자가 낮을수록 성능이 어떻게 해요? 높아지죠. 단열재를 제외한 재료의 경우 대부분의 열전도율이 어떻게 해요? 높죠. 따라서 설계 단계에서 열관류 계산 시에는 일반적으로 단열재만으로 대략적 계산이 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열관류 계산을 위한 재료의 열전도율은 재료의 시험 성적서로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 요거 매우 중요하다. 요거 꼭 알고 계셔야겠다는 거. 그 다음에 지역별 건축물 부위의 열관류표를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죠.
그 선생님, 그러면 교수님, 여기서 열관류하고 열전도율에 대한 그림은 어떻게 표현해야 되죠? 어떻게 표현해요? 네, 맞습니다. 열교 현상하고요, 냉교 현상을 대표 그림으로 그리셔도 돼요. 네, 대표 그림으로도 그려도 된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제가 저러분이라면 정의, 그 다음에 2번은 열교 냉교 현상에 대한 대표 그림, 그리고 3번은 열관류와 열전도율의 계산을 쓰도록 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4번은 이제 관련된 내용들을 적어주시면 좋겠죠. 자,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열관류 및 열전도율하고요. 그 다음에 열교와 냉교 현상, heat bridge, cold bridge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이 열교, 냉교 현상은 단열에 관련된 사항뿐만 아니라 결로에 관련된 문제랑도 굉장히 연관성이 많다라는 거 잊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열교, 냉교 현상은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성질에 관련된 문제니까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얘를 원인을 갖다가 미치는 영향으로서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방지대책 이렇게 써주셔도 나쁘지 않겠다. 자, 오늘은 열관류 및 열전도율, 그리고 열교 및 냉교 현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공부 아침 용어의 본 강의가 궁금하시다면 종로기술사학원 용어 설명반으로, 건축 경험이 부족해서 현장 이론을 보완하고 싶다면 에어클래스의 기술 지침반으로, 진행자 윤교수 스타일의 모의고사반을 원하신다면 윤스터디를 종로기술사학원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재미있게 보셨습니까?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